비록 현재 엔비에이는 쉬고 있지만 지구 반대쪽에선 최근 농구 월드컵 예선이 한창입니다.
Have a player of his ilk playing for their national team.
오늘만 해도 돈치치, 포르징기스, 조던 클락슨 등 많은 느바 출신 선수들이 국제 무대에서 군계일학의 기량을 뽐냈지만 그럼에도 가장 큰 이목이 집중된 건 느바를 주름잡은 백투백 MVP 출신들의 대결인 그리스와 세르비아의 경기였는데요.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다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볼거리가 넘쳤던 이번 경기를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Anticipation.
경기 초반 먼저 주도권을 잡은 건 세계 랭킹 육 위에 빛나는 세르비아였습니다. 그런데 세르비아의 공격을 이끈 건 의외로 요키치가 아닌 이십이 번을 달고 나온 미치치라는 선수였는데요. 요키치를 미끼로 노련한 움직임을 가져간 미치치는 매치업인 팔 번 빡빡이 아저씨를 여러 차례 농락, 초반 세르비아가 기록한 모든 득점에 관여했습니다.
It's time! Got it and one!
세르비아가 세트 플레이로 재미를 봤다면 쿤보 형제를 보유한 그리스는 속공으로 응수했습니다.
Now get out of the way as he
특히 야니스가 초반부터 강렬한 존재감을 뽐냈는데요. 수비가 몰리자 동생 코스타스에게 이타적인 숟가락 패스를 건넨 야니스는 요키치의 턴오버에서 시작된 공격을 one-hand 덩크로 마무리한 데 이어
who comes down the floor.
이 대 일 outnumber 상황에선 alley-oop 덩크까지 찍으며 동생과 함께 코트를 뒤집어 놓았습니다.
A good job on defense now. And Giannis this time.
본인의 연이은 턴오버로 점수차가 좁혀지자 요키치도 슬슬 발동을 걸기 시작했는데요. 미치치와의 완벽한 two-man game을 덩크로 해결한 요키치는 pass fake로 마린코비치의 삼 점도 어시.
Three-point shot, good.
가까스로 실수를 조금은 만회한 후 벤치로 물러났습니다. 그럼에도 세르비아의 우세는 쿼터 막판까지 이어졌는데요.
And Milutinov
엘보 지역에서 올라간 pull-up 점퍼를 포함 십 점 육 어시로 분전해주던 야니스가 코트를 비운 틈을 타 그리스의 paint zone을 공략한 세르비아는 쿼터 마지막 공격에서조차
to wait, to pick their moments, to pounce on the perimeter.
멋진 버저비터를 작렬시키며 육 점차 리드를 사수했습니다. 이 쿼터 초반 second unit 구간 역시 세르비아의 조직력이 한 수 위였습니다. 세르비아는 야니스는 버리라고 작전의 역효과로 삼 점을 한 방 얻어맞긴 했지만 여러 선수들이 스크린을 영리하게 이용한 플레이로 연속 득점을 기록하며 팔 점 차로 달아났습니다.
Guduric, left hand push shot. Jokic reels it in. Over the top.
이에 끌려가던 그리스는 외곽에서 반격의 실마리를 찾았는데요. 야니스에게 집중된 수비를 역으로 이용한 그리스는 코너에서 백투백 삼 점에 unsportsmanship 파울로 얻어낸 공격마저 성공시키며 리드를 잡았습니다. 하지만 그리스의 달콤한 리드는 그리 오래가지 못했는데요.
Lucic, team basketball Getting them back in business in Belgrade.
타임아웃으로 전열을 가다듬은 세르비아는 침착하게 골밑 득점을 쌓아간 반면 그리스는 이어진 일곱 번의 공격을 모두 실패, 심지어 요키치에게 ankle breaker까지 당하며 너무 쉽게 흐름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All the way through as well. Bullying basketball. Chasing down the likes of Greece. Jokic through the double team.
그나마 쿼터 막판 타나시스의 second chance 덩크로 오 분간 이어진 득점 가뭄만큼은 끊었네요. 바짝 붙어 수비하는 타나시스를 가볍게 뚫고 야마라즈의 레이업으로 막을 연 삼 쿼터는 쿰보와 요키치의 showdown 느낌이었습니다.
He's going to shoot a three.
요키치가 먼저 삼 점을 넣자 쿰보는 second chance 상황에서 골밑슛으로 화답했고, 이에 요키치도 똑같이 인사이드 득점으로 응수하며 두 엠브이피가 사이좋게 득점을 주고받았습니다. 이 대결에서 판정승을 거둔 건 그리스의 야니스였는데요.
Calathes drew two.
닉 아저씨와의 two-man game을 덩크로 마무리한 쿰보는 우당탕탕 유로스텝 kick-out 패스로 어시도 기록하며 삼 쿼터 그리스의 추격을 진두지휘했습니다.
By six. Greece matching that intensity.
물론 air ball이 한 번 나오기도 했는데 형이 이걸 잘 치워줬네요. 다만 세르비아도 쿼터 막판 삼 점 air ball을 alley-oop으로 승화, 여전히 칠 점 차 격차가 유지된 채 사 쿼터에 돌입했습니다. 사 쿼터 시작부터 코트를 밟은 야니스는 pick and roll에 이은 레이업, pick and pop을 통한 경기 두 번째 삼 점도 넣으며 요키치가 없는 구간 추격에 나섰으나 세르비아의 second unit은 그리 녹록치 않았습니다.
He's going to take it all.
특히 오늘 던지면 들어가는 세르비아의 이십오 번 야마레즈가 연속 득점을 올리며 쉽사리 추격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이후에도 세르비아의 도망, 그리스의 추격이라는 비슷한 전개는 계속되었는데요. 그리스가 요키치 쪽 집중 수비에 힘입어 one possession까지 따라가자
And here comes Giannis.
오늘자 scene stealer 야마라즈가 약간 운까지 따라준 step back으로 초를 쳤고, 최고의 하이라이트는 에이스인 요키치가 장식.
Crowd again. Superstar versus superstar. Superstar shot.
쿰보의 터프한 수비를 이겨내고 고난이도 학다리 fadeaway 삼 점을 넣으며 승부에 쐐기를 박은 듯 보였습니다. 팔 점 차에 남은 시간 단 구십 초라는 힘든 상황이긴 했으나 그리스는 아직 포기하지 않았는데요. 마침 요키치가 결정적인 자유투 이 구를 모두 흘린 데 이어 goaltending이 될 뻔한 슈터링도 득점으로 인정되며 기회를 잡은 그리스는
Greece down by three. They need the three for overtime. Dorsey got it!
기적적으로 팔 대 영 런을 달리며 기어코 이 경기를 연장으로 끌고 가기에 이릅니다. 경기 내내 그러했듯 연장에서도 세르비아가 먼저 기선을 제압했습니다. 십육 번 코스타스의 아쉬운 수비로 인해 연속 실점을 허용하자 그리스에선 급하게 야니스가 출동.
By four with four to play. Giannis!
시그니처인 축지 유로 덩크를 요키치에게 꽂으며 위기를 모면했습니다. 이에 요키치는 파워를 앞세워 야니스를 상대하는데
Jokic over the top of Calathes, getting away from Giannis momentarily. Up against Giannis Again. Jokic, pure passion, determination.
수비왕 쿤보의 끈질긴 수비에도 불구하고 백투백 득점을 올린 요키치는 오픈코트 상황 중요한 스틸은 물론 여기선 트래블링이 의심되었으나 아무튼 득점에 성공하며 클러치 타임에서 이름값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다만 이번에도 자유투 이 구를 또 놓치며 그리스에게 여지를 남기고 말았는데요. 허나 급하게 공격을 전개하던 그리스 선수들이 왼쪽에 몰린 탓에 이 공격은 턴오버로 귀결. 치열했던 경기는 결국 세르비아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In the face of adversity.
최종 스코어 백 대 구십사, 야니스와 요키치의 자존심 대결이 볼만했던 꿀잼 경기였습니다. 야니스는 오늘 자유투 열 개를 포함 양팀 통틀어 최다인 사십 득점을 올렸으나 클러치 타임에서 베테랑 빡빡이 니칼라테스의 연이은 실책과 벤치 대결에서 삼십삼 대 십구로 열세를 보이며 아쉽게 무너졌습니다. 반면 요키치는 일 쿼터엔 턴오버를 남발했으나 경기가 진행될수록 집중력을 끌어올리더니 결국 중요한 순간 해결사로 나서며 경기를 매듭지었네요. 그리스 입장에선 이 쿼터 중반까지 에너지 레벨을 과시하던 코스타스가 부상으로 빠진 후부터 요키치가 살아난 점과 연장 막바지 약간 애매한 판정까지 겹쳤기에 더욱 뼈아픈 패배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랜만에 경기 리뷰 영상으로 인사드렸는데요. 요 며칠간 남은 일정들이 있으니 재미있는 경기가 있으면 또 경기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